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그야말로 롤러코스터를 제대로 탔던 한 소양 반도체 기업 나비타스 세미컨덕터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과연 AI 혁명 시대에 숨겨진 보석일지 아니면 정말 위험천만한 도박일지, 폭발적인 성장과 그 뒤에 숨겨진 심각한 의혹까지 그 모든 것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백구십오 퍼센트. 이 숫자가 바로 나비타스라는 회사를, 사실 시장에서 거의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이 회사를 월스트리트의 중심으로 단숨에 끌어올린 숫자입니다. 단 하루 만에요. 주가가 거의 세 배가 뛰어오른 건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네, 이 엄청난 폭등의 시작은 바로 에이아이의 절대 강자 엔비디아였습니다. 엔비디아와 손을 잡았다는 발표 하나가 모든 걸 바꾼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아주 짙고 어두운 그림자도 함께 드리워졌습니다. 지금부터 이 극적인 이야기의 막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 엔비디아 쇼크입니다. 모든 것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일 시장 전체에 그야말로 거대한 충격파를 던진 한 건의 발표에서 시작됩니다.
우선 나비타스가 대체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요. AI 데이터 센터나 전기차를 하나의 초고성능 스포츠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나비타스는 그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대동맥, 바로 전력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평소에 눈에 잘 띄진 않지만 이게 없으면 전체 시스템이 돌아가질 않는 성능과 효율을 좌우하는 아주 핵심적인 부품인 셈이죠.
이 발표는 시장에 던져진 폭탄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의 거대한 힘 뒤에 숨겨진 전력 소모라는 치명적인 약점을 해결하겠다는 선언이었거든요. 시장은 이 엄청난 가능성에 그야말로 열광했고요. 주가는 장 마감 후에 백구십오 퍼센트, 그리고 며칠 뒤엔 사십 퍼센트가 더 폭등하면서 말 그대로 광란의 랠리를 펼쳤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당시 시장은 AI 모델의 크기가 커지는 것보다 그 모델을 돌리는 데 들어가는 전력이 진짜 문제라는 걸 서서히 깨닫고 있었어요. 에이아이가 똑똑해질수록 전기를 먹는 하마가 된다는 사실을요. 나비타스는 바로 이 거대한 문제의 해결사로 갑자기 떠오른 겁니다.
그럼 이 기술이 대체 뭐냐? 수도관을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기존 오십사 볼트 방식은요, 좁은 관으로 물을 억지로 세게 보내려니까 압력, 즉 열만 높아지고 중간에 물, 그러니까 전력이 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팔백 볼트라는 아주 넓은 고속도로를 뚫어버리면 훨씬 적은 힘으로 더 많은 전력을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나비타스는 바로 이 전력 고속도로를 까는 핵심 기술을 가진 회사고 거대한 AI factory를 지어야 하는 빅테크 기업들한테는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가 된 겁니다.
자, 두 번째 섹션, 의심의 그림자입니다. 하지만 축포 소리가 채 식기도 전에 이 화려한 파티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순수한 호재였을까요? 시장은 의심하기 시작했죠. 과연 이 엔비디아 뉴스는 시장에 전혀 예상치 못한 소식이었을까요? 발표 직전의 거래 기록을 한번 들여다보면 뭔가 아주 수상한 흔적들이 발견됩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평소에는 거래가 정말 한산하던 주식이었거든요. 근데 발표 직전에 거대한 콜옵션 베팅이 들어왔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단돈 십만 달러로 이백십오만 달러, 그러니까 수익률이 무려 이천백오십 퍼센트를 기록한 겁니다. 이건 뭐 거의 로또 당첨 번호를 미리 알고 산 것 같은 너무나도 완벽한 타이밍의 거래였죠. 이 수상한 거래는 당연히 시장에서 내부자 거래 아니냐는 의혹을 즉각적으로 불러일으켰습니다. 정당한 파트너십 뉴스라는 호재에 아주 큰 오점을 남긴 거죠. 그리고 회사에는 장기적인 규제 리스크라는 꼬리표가 붙게 됐습니다. 시장은 환호하면서도 동시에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못하게 된 겁니다.
세 번째 섹션, 열풍 그 너머입니다. 시장이 온통 엔비디아 뉴스 하나에 열광하고 또 의심하는 동안 나비타스는 사실 조용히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에이아이라는 뜨거운 테마를 넘어서 이 회사의 진짜 펀더멘털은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었을까요?
이 파트너십들은 엔비디아 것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회사의 생존 전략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첫째는 프랑스 기업과 손잡고 전기차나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사업을 다각화하는 거고요. 둘째는 대만 피에스엠씨와 협력해서 안정적인 생산 라인을 확보하는 거죠. 다만 대만과의 협력은 아시다시피 미중 갈등이라는 지정학적 리스크를 안고 가야 하는 양날의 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월에 공개된 이 분기 실적은요, 솔직히 숫자만 보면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매출이 시장 기대치에 못 미쳤거든요. 근데 시장은 숫자가 아니라 회사의 선언에 주목했습니다. 회사가 공식적으로 우리의 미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올인하겠다고 못을 박은 겁니다. 계속 적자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명확한 비전 덕분에 애널리스트들은 매수 의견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거죠.
일억 육천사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이천억 원이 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팔월 칠일 단 한 명의 회사 내부자가 사들인 자사 주식의 가치입니다.
이 엄청난 규모의 매수는 우리 회사 미래를 믿어달라는 내부자의 가장 강력한 외침과도 같았습니다. 주가는 즉각 반응했죠. 하지만 참 아이러니하게도 앞서 있었던 그 수상한 옵션 스캔들 때문에 시장의 의심은 오히려 더 깊어졌습니다.
이 매수는 과연 순수한 자신감의 표현이었을까요?
네 번째 섹션, 새로운 장의 시작입니다. 몇 달간의 혼란스러운 시기가 지나고 마침내 나비타스는 오월의 그 열풍이 단순한 거품이 아니었음을 증명할 결정적인 한방을 터뜨립니다.
시월 십삼 일, 나비타스는 오월에 던졌던 그 약속에 대한 답변을 드디어 내놓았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의 차세대 팔백 볼트 에이아이 팩토리를 위한 맞춤형 신제품군을 공개한 겁니다.
이건 더 이상 단순한 계획이나 말이 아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기술과 제품으로 증명한 거죠. 이 발표는 엔비디아와의 파트너십이 진짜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엔비디아의 블랙웰 같은 최신 지피유가 겪는 핵심적인 전력 문제를 직접 해결하고 있다는 걸 시장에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오십오 퍼센트, 이게 바로 실체를 보여준 결과였습니다. 발표 이후 주가는 장외 거래에서 또다시 오십오 퍼센트나 폭등하면서 오월의 영광을 완벽하게 재현해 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섹션, 투자자의 갈림길입니다. 이 모든 롤러코스터를 지켜본 투자자들은 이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나비타스를 둘러싼 핵심적인 기회와 리스크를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한쪽에는 에이아이 분야의 최고 기업과 직접 연결된 최첨단 기술이라는 엄청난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내부자 거래 의혹, 복잡한 공급망 문제, 그리고 소형주가 본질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 극심한 변동성이라는 위험이 뚜렷하게 존재합니다.
결국 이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나비타스는 과연 에이아이 혁명에 숨겨진 보석일까요? 아니면 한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는 고위험 도박일까요? 그 답은 아마 투자자 각자의 위험 감수 능력과 판단에 달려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판단에 결정적인 힌트를 줄 다음 변곡점, 바로 십일월 삼 일로 예정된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나비타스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미래를 바꿀 기업들의 이야기를 더 깊이 있게 다룰 예정이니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